육십 대 이 머리 하면 살 빠졌냐는 말 듣습니다. 진짜예요. 요즘 육십 대 분들이 가장 많이 듣는 말 뭔지 아세요? 어디 아프셨어요? 아니고요. 살 빠졌어요. 이거예요. 근데 실제로 살을 뺀 게 아니라 이 머리 스타일 때문입니다. 나이가 들수록 얼굴형이 처지고 턱선도 무너지기 시작하잖아요. 특히 광대 아래, 턱 아래 볼륨이 빠지니까 얼굴이 길어 보이기도 하고 전체적으로 늘어진 느낌이 나요. 근데 이 머리를 하면 턱선이 또렷해 보이고 광대 아래가 자연스럽게 커버돼서 얼굴이 작아 보이는 착시가 생겨요. 얼굴살이 빠진 것처럼 보이고 주름까지 가려지는 느낌. 정면에서 봐도 옆에서 봐도 전체 실루엣이 확 달라 보입니다. 포인트는 볼륨이 아니라 이 흐름이에요. 자연스럽게 얼굴을 감싸면서 무겁지 않게 떨어지는 라인. 특히 옆머리 길이랑 층이 아주 중요합니다. 이 스타일로 바꾼 분들 중에 어디 시술 받았냐는 말 들은 분도 계세요. 정답은 구독과 화면 두 번 누르면 공개됩니다.